롯데관광개발에 대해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기업의 체력을 나타내는 펀더멘털을 살펴보겠습니다. 롯데관광개발은 확실한 실적 turnaround, 즉 흑자 전환에 성공했습니다. 2024년 흑자 전환 이후 2025년과 2026년은 그동안 뿌린 씨앗을 거두는 본격적인 이익 회수기에 진입했습니다. 시장 컨센서스에 따르면 2026년 영업이익은 무려 2,000억 원 수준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물론 재무 건전성에 대한 우려도 있었습니다. 제주 드림타워 건설을 위해 막대한 자금을 차입하면서 2023년에는 부채 비율이 2000%대까지 치솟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자산 재평가와 이익 잉여금 전환, 그리고 refinancing을 통해 부채 비율을 300%에서 500%대 수준으로 대폭 낮추며 재무 안정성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아직 차입금 비중이 높아 금리 변화에 민감한 구조이긴 하지만 흑자 전환에 따라 유보율이 점진적으로 개선되며 재무 리스크는 빠르게 해소되고 있습니다. 성장 가능성을 뒷받침하는 배경에는 영업 레버리지 효과가 있습니다. 호텔과 카지노업은 고정비 비중이 높은데 손익분기점을 넘어서면 늘어나는 매출이 고스란히 이익으로 연결되는 폭발적인 이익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최근 제주도 외국인 입도객, 특히 중국과 일본 관광객 수가 2016년 사드 사태 이전 수준으로 회복되면서 이 레버리지 효과가 극대화되고 있는 시점입니다. 이제 수급 동향을 살펴보겠습니다. 주가는 결국 돈이 몰리는 곳으로 움직입니다. 최근 실적 호조 기대감으로 인해 기관과 외국인의 매수세가 꾸준히 유입되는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중국 경기 부양책과 맞물려 reopening 및 소비 관련 섹터로 수급이 집중되는 모습이 긍정적입니다. 이제 차트를 통해 기술적 흐름을 분석해보겠습니다. 3년간의 일봉 데이터와 오늘자 분봉 데이터를 바탕으로 분석했습니다. 먼저 큰 흐름인 일봉 차트입니다. 2025년 하반기부터 19,000원대의 바닥을 단단하게 다진 모습입니다. 이후 하락 추세를 멈추고 상승 추세로의 전환에 성공했습니다. 2026년 1월 현재 주가는 23,000원대에 안착하려는 강한 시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동평균선을 보면 5일, 20일, 60일 선이 정배열 구간에 진입하거나 밀집 후 확산하는 강세 패턴을 그리고 있습니다. 이는 매수세가 일시적이지 않고 꾸준히 이어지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보조지표인 RSI를 보면 과매수 구간 근처에서 등락을 거듭하고 있어 상승 탄력은 여전히 살아있습니다. 다만 단기적으로 급하게 오른 만큼 조정 가능성도 열어두어야 합니다. 단기 흐름을 보여주는 분봉 차트와 매물대 분석을 자세히 보겠습니다. 1월 중순 이후 21,000원에서 22,000원 사이에서 아주 강한 바닥을 형성했습니다. 오늘 장중 23,000원을 돌파하며 직전 고점을 갱신하려는 움직임은 상당히 고무적입니다. 거래량이 실린 가격대를 분석한 결과 가장 강력한 지지선은 21,800원에서 22,200원 구간입니다. 이 구간에는 막대한 거래량이 쌓여 있어 주가가 일시적으로 하락하더라도 강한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큽니다. 반면 저항선도 확인해야 합니다. 24,000원에서 24,500원 부근에는 과거에 물려있는 매물이 일부 존재.
이 구간에 도달하면 단기적으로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오며 주가가 출렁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전문가 관점에서 실적 성장이라는 확실한 모멘텀이 있는 만큼 긍정적인 접근을 권장해드립니다. 먼저 기존 보유자분들을 위한 전략입니다. 지금은 매도할 때가 아닙니다. 홀딩 의견을 드립니다. 현재 상승 추세가 꺾이지 않았으므로 성급하게 내릴 필요가 없습니다. 1차 목표가인 25,000원 부근에 도달하면 비중의 30%에서 50% 정도를 축소하여 수익을 확정짓는 것이 좋습니다. 나머지 물량은 전고점 부근인 27,000원까지 가져가는 전략이 유효합니다. 다음은 신규 진입을 노리시는 분들입니다. 지금 가격에서 급하게 따라가기보다는 눌림목 매수를 추천합니다. 현재가인 23,150원 부근에서 공격적으로 추격 매수하는 것은 다소 부담스러울 수 있습니다. 장중 조정이 나올 때 분할 매수로 접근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매수 타점은 22,500원에서 22,800원 구간이 온다면 매우 매력적인 진입 단가입니다. 단타보다는 스윙이나 중기 투자가 적합합니다. 2026년 영업이익 컨센서스가 전년 대비 대폭 성장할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입니다. 단기 등락에 일희일비하기보다는 분기 실적 발표 시즌까지 여유있게 보유하는 전략이 유리합니다. 하지만 투자는 언제나 리스크 관리가 필수입니다. 손절가는 21,400원으로 설정하시기 바랍니다. 단기 상승 추세의 하단이자 매물대 지지가 가장 강력한 21,800원 선이 무너지고 21,400원까지 이탈한다면 추세가 훼손된 것으로 간주해야 합니다. 이때는 과감하게 리스크를 관리하셔야 합니다. 정리하자면 롯데관광개발은 제주 드림타워라는 확실한 캐시카우를 바탕으로 빚은 줄이고 이익은 늘리는 구조적 성장기에 진입했습니다. 돌아온 유커와 함께 실적 turnaround의 주인공이 될 수 있을지 지속적인 관심이 필요해 보입니다. 오늘 분석 내용을 한 줄로 요약하겠습니다. 제주도의 밤은 낮보다 뜨겁다. 돌아온 유커와 함께 터지는 잭팟, 빚 줄이고 이익 늘리는 구조적 성장주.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본 분석은 투자를 권유하는 것이 아니며 투자 결정에 대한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